꿈은 이루어진다. 노력하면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 영상디자인학과 그리고 건국대학교 의상디자인학과 24학번으로 들어가게 된 이민서입니다. 일단은 제 삼수 끝에 드디어 제 노력과 능력을 인정받은 기분이라서 너무 좋고요. 부모님께서도 되게 기뻐하시는 걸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지인이 되게 체계적인 학원이라고 소개해줘서 알게 되었는데 타 학원들과도 상담을 갔다 와봤는데 그냥 그림을 보시고 우리 학원은 이렇다라는 그 본인 학원의 그 미래만 말씀하시지 제 그림에 대해서는 별말이 없으셨는데 유니온 원장 선생님께서는 상담하실 때 제 그림을 보시고 이렇게 하면 더 좋았겠다 하고 이렇게 합격을 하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신뢰를 주셔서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태블릿 평가, 그리고 그림 일기, 그리고 스케줄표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좋았는데요. 우선적으로 태블릿으로 한 전체 평가는 제 그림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 그림까지 같이 볼 수 있어서 객관적인 선생님이 그림 보는 눈을 맞춰갈 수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 일기와 스케줄표라는 시스템을 저는 그 두 가지를 같이 활용을 했는데 그림 일기를 쓰면서 한번 복습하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쓴 내용을 보면서 두세 번 복습을 하고 내가 놓쳤던 부분들을 다른 친구들 일기를 보면서 다시 또 채워나가고 다음날 스케줄표를 올려주시는데 수업 목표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또 수업 목표를 한번 보면서 예습 비슷한 걸 해보고 특히 유니온은 학생들이 많은 만큼 전체 평가를 잘 써먹어야 하는데 저는 보통 학생들 평가를 마지막까지 제 그림처럼 듣는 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습관이 잡혀 있어서 한양대 실기 당일에도 줌 수업을 통해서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마지막 학생을 피드백 해주셨는데 끝까지 남아있다가 그 내용을 듣고 아, 만약에 실기장이 나오면 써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기 그 문제에 약간 비슷하게 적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잘 써먹고 왔죠. 그래서 태블릿으로 하는 전체 평가를 끝까지 남아서 잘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형미 있게 그리고 온 것과 평가 주안점을 잘 분석해서 정확히 표현하고 온 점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반대로 이걸 못해서 상광탈을 했었는데 올해는 다시 입시를 시작하면서 작년에는 왜 떨어졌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합격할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해서 하니까 합격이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고사장에 도착하자마자 옷을 다 벗어두고 화장실로 먼저 달려갔는데요. 인파가 몰리기 마련이니까 가장 먼저 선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료 세팅을 하는데 저는 한 번으로는 하지 않고 한 적어도 세네 번은 배치를 해봤었던 것 같아요. 시간을 단축하려고 어떻게든 편안한 상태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시작하면은 문제지를 받자마자 바로 돌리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이렇게 돌려서 보고 눈으로 문제를 한번 쓱 읽고 그 다음에 문제지의 상단 여백이 있잖아요. 거기에 제 체크리스트 가장 중요한 두세 개 정도를 이렇게 써놓고 들어갔어요. 실점될 부분이 없어야 가장 안정적으로 빨리 고득점을 갈 수 있는 길이니까요. 현역과 재수 때는 되게 주관이 강한 편이라 감각대로만 그리려는 고집이 있었는데 되게 대단한 걸 그리려는 욕심도 있었고요. 미대 입시판에서는 그림을 뽑는 교수님들이시니까 교수님들은 감각 있는 그림보다는 기본기가 충실한 그림을 먼저 뽑으시거든요. 그래서 쓸데없는 고집을 버리시고 안정적인 톤, 정확한 형태력 이런 기본기들을 먼저 지키셔서 합격의 기준을 정확히 알고 어떤 문제가 나오든 간에 학생답고 유연한 사고로 문제를 풀어야 합격할 수 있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홍대 유니온은 매 수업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정확하게 보여서 되게 체계적이고 합격의 기준을 명쾌하게 알려주는 학원입니다. 아이디어 스케치, 그리고 스케치, 초중벌 이렇게 단계별로 끊어서 하는 트레이닝 수업이 가장 도움이 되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 스케치와 스케치 과정이 1시간 40분에서 max 2시간까지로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었어서 그래서 이 트레이닝 수업을 하면서 이걸 반복 훈련을 통해서 루틴화를 시킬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타 학원들과 매우 차별화된 시스템이라서 새로웠습니다. 보통 다른 학원들은 담임쌤들이 정해져 있어서 소외된 학생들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아니라 각 컨텐츠별로 선생님들이 정해져 있으셔서 그리고 그게 매주로 돌아오니까 저한테 소외되는 부분이 없고 매주 미진한 부분들을 채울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세 가지 학교를 준비하면서 공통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기출 분석이었는데요. 지난해 합격작들의 이유를 알고 또 공통적인 흐름을 알고 각 과별로 교수님들이 원하시는 방향성도 알 수 있으니까 기출 분석이 좋았고요. 저희가 보통 선행 학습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문제풀이를 들어가면서 리얼 시험을 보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건국대에서는 그런 게 아니라 학생 개개인의 개성이라 해야 될까? 그런 게 보여주는 게 먼저 중요한 학교다 보니까 교수님들은 저마다의 특색이 있는 그림들을 뽑으시니까요. 선행 학습을 먼저 하지 않고 우선 시험을 일단 봐보고 거기서 평가를 듣고 시험에 또다시 그걸 적용시키고 이런 식으로 먼저 부딪혀보고 그 다음에 학습하는 체계가 좋았습니다.
저에게 빡쌤이란 <laughs> 제 인생 챕터 2에서 가장 좀 큰 비중을 차지한 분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저는 보통 제 인생이 챕터 1, 2, 3 이렇게 나눠져 있다 생각을 하는데 챕터 2는 입시 도중에서 원장쌤이 노력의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주시고 하면 된다 라는 그런 자신감을 일깨워 주셔서 정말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쌤. 꿈은 이루어진다? 노력하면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3년이라는 시간이 꽤 길었으니까 이게 해방이 될까라는 생각이 매일매일 들었었는데 조금 힘드시고 지치시더라도 주위에서 많이 응원해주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친구들이 다 있으니까 끝까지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정말 노력하다 보면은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